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은혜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은 나라의 아픔과 어려움을 위해 기도했던 느헤미야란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을 드려요.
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띠띠띠띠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해요. 빰빰빰빰 나는 사랑해. 예수님을 나는 사랑해. 빰빰빰빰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해요. 빰빰빰빰 나는 사랑해. 예수님을 나는 사랑해. 빰빰빰빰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헬라인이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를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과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가는 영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듣습니다. 장난치거나 졸지 않고 집중하여 잘 듣도록 도와주세요. 영아부를 위해 말씀으로 준비하시고 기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채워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저희들과 함께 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설교 말씀은 사랑해요 우리나라 느헤미야 1장 11절 말씀이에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11절 말씀. 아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느헤미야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왕 앞에 나아갔어요. 왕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물건들과 나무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뚝딱뚝딱. 이스라엘 사람들과 느헤미야는 함께 성벽을 만들었어요. 느헤미야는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했어요. 우리나라도 전쟁이 일어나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사람들은 마음이 아팠어요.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나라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엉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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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엉. 누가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누구일까요? 아하, 바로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는 전쟁이 나서 다른 나라에 포로로 잡혀왔어요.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일하게 되었답니다. 어느 날 고향 예루살렘에서 하나니가 찾아왔어요. 하나니, 우리나라는 어떠냐? 느헤미야가 물었어요. 엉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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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엉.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성은 무너지고 또 성문은 불에 타버렸어요. 느헤미야는 매우 마음이 아팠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이야기를 듣고 며칠 동안 먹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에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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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느헤미야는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았어요. 느헤미야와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 일하고 또 나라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나라에도 오래전에 전쟁이 일어났었어요. 사람들은 전쟁을 피해 이곳저곳으로 도망을 다녔어요. 또 이사도 갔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또 가족들과 고향을 잃어버렸어요.
시간이 지나 전쟁이 멈추었지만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가운데 휴전선이 생겼답니다. 가족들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었어요. 많은 날들이 흘러 70년이라는 시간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우리나라를 사랑하면서 또 나라가 어려울 때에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나라가 하나가 되도록 기도해요. 사랑하는 예쁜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세요. 사랑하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그럼 우리 반짝반짝 손동작으로 고백해 볼까요? 우리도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자, 그럼 우리 예쁜 손으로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느헤미야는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서 통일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쁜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남과 북으로 나뉜 우리나라예요. 마음이 아프지요? 뒤를 보면 하나가 된 우리나라의 모습이랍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나라를 예쁘게 색연필로 색칠해 보아요. 또 우리나라 꽃 무궁화를 스티커를 또 예쁘게 붙여보기로 해요. 짜잔! 남과 북이 되었던 우리나라를 한민족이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색칠했어요. 무궁화 우리나라 꽃도 예쁘게 붙여보았어요. 또 아픔이 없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이 나라를 사랑하고 또 기도하는 친구들이 예쁘다고 하시네요. 뒤를 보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사랑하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laughs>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예쁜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다음 주에도 교회에서 기쁘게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